미우새 이상민의 엄마 임여순 씨가 6년 투병 끝에 별세했다. 빈소는 서울 연세대학교 신촌세브란스 장례식장에 마련됐다. 이날 빈소에는 이상민의 동료들도 함께 했는데 미우새 PD와 제작진들이 다녀갔고 서장원, 신동엽, 김종민, 탁재훈, 최민수, 강호동, 이수근, 김지민, 김준호, 김보성 등이 조문했다. 미우새에서 이상민의 어머님과 함께 촬영을 해봤던 서장훈과 신동엽은 눈물을 흘렸다는 후문이 전해지기도 했다. 이상민의 엄마 임여순 씨는 2017년 미우새 패널로 출연했는데 2018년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한 뒤 투병 생활을 시작했다. 이상민은 최근 미우새에서 엄마의 병세가 안 좋아지는 걸 6년째 보고 있다라며 안타까운 심정을 밝힌 바 있다. 과거 이상민의 엄마가 미우새의 패널로 출연했을 당시 게스트로 배우 오연수가 출연했는데 오연수는 이상민의 전부인 이혜원과 굉장히 친한 절친한 사이로 유명하다. 이에 이상민의 어머니는 오연수에게 구면이라고 밝히며 친분을 과시했다. 이를 지켜보던 서장훈은 상민이 형하고 부부였을 때 예전에 부부 동반 모임을 자주 가졌었다고 하더라며 이혜영과 이상민의 이혼을 언급했다. 이에 당시 이상민의 어머니는 앞으로 혜영이가 다시 나온다고 해도 상민이랑 친구처럼 지냈으면 좋겠다. 둘의 인연이 여기까지인 것뿐이다라며 진심 어린 속내를 털어놨다. 이혼은 가슴 아프지만 친구처럼 서로 응원해주며 지내기를 바라는 이상민 엄마의 진심이었다. 이처럼 방송에서 이상민의 엄마는 이혜영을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을 전달하며 이혜영의 절친 오연수와도 포옹을 나누며 따뜻한 모습을 보였다. 이상민은 어머니가 치매를 앓고 있는데 엄마의 병세가 계속해서 안 좋아지는 모습을 6년째 보고 있다며 지금 현재는 날 못 알아보신다. 말도 못하시고라고 어머니의 근황을 털어놨다. 더욱이 요즘 어머니가 본인이 아픈 걸 인정하지 못한다며 섬망 증세까지 보였다고 하는데 또한 몇 주 전에는 병원에서 행방불명이 됐는데 예전에 중국집을 운영한 마포구 망원동에가 계시더라고 어머니의 치매로 아찔했던 당시를 회상했다. 김종민이 어머님이 기적적으로 회복하면 하고 싶은 말이 있냐고 문자 이상민은 그냥 사랑해다. 많이 못했던 이야기다. 처음 엄마에게 사랑한다고 말한 게 엄마를 목욕시켜줘야 할 때였다고 고백했다. 특히나 이상민은 어머니가 오랜 시간 아프셔서 더 마음이 아프다며 병원비는 매달 1,000만 원씩 나가지만 돈은 중요하지 않았다. 수억을 들여서라도 어머니의 병이 낫기를 바랬고 이제는 엄마가 나를 못 알아본다며 오열했다. 이처럼 이상민은 어머니가 기적적으로 회복된다면 사랑해라고 부르고 싶다고 고백하며 오열을 한 바 있는데 이상민은 끝까지 어머니가 기적적으로 회복을 하시길 간절히 바래왔지만 결국 어머니가 별세하게 되며 안타까움이 더해진다.